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모든 일에 간구해야 할 이유입니다. 열왕기 저자는요, 엘리사의 사역이 이제는 사적 영역에서 공적 영역으로 확장되는 장면을 오늘 6장부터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특별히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크고 작은 모든 일에 하나님의 공급과 보호를 구해야 함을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엘리사의 지도하에 있었던, 그러니까 선지 생도들이죠. 이 생도들이 점점 늘어나서 이제 선지자 학교의 처소가 비좁아서 불편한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1절에 보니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에 생도들은 새로운 처소에 대한 그런 필요성을 깨닫고 요단의 새로운 처소를 짓자고 요청하게 되어집니다. 이에 엘리사는 허락하죠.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엘리사의 승낙이 떨어졌습니다. 엘리사와 함께 요단에 이르러서 나무를 베던 중에 한 사람이 그런데 한 쇠토끼를, 여기서는 빌려왔다고 이야기하죠. 남에게 빌려온 쇠토끼를 물에 빠뜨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빌려온 토끼를 실수로 물에 빠뜨린 이가 크게 외쳐 탄식하죠. 이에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가지고 물에 던지니까 새 토끼가 떠오르는 기적이 오늘 일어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새 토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하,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새 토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잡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라. 아멘. 이 상황을 볼 때 어떻게 보면 조용히 지나갈 법한 그런 작은 실수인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중력의 법칙을 거스리는 커다란 기적으로 그 상황 가운데 응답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4장에서의 5가지 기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어서 5장에는 나아만 장군의 치유의 기적이 나오게 되죠. 근데 이 기적들에 이어서 6장 오늘 초반에 삽입된 이 사건은 언뜻 보기에 그들의 기적의 사건과는 연결성이 없어 보입니다. 더욱이 이전 기적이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적 상황 가운데서 일어난 그러한 기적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기적은 상대적으로 너무나 사소한 일이기에 오늘 어떻게 보면 연결성이 더 없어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 기적은 크고 작은 모든 일에 하나님의 백성이 취해야 할 어떻게 보면 믿음의 자세, 믿음의 태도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라고 봅니다. 엘리사는 이 사소한 일 하나에도 하나님의 관심을 가지시고 친히 공급하신다는 사실을 전혀 사소해하지 않는 태도와 그 과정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상의 사건을 잊지 못할 기적의 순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라를 구하고 민족을 살리는 대단한 그런 일뿐만 아니라 작은 한숨에도 응답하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우리 역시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보면요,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면 일상의 하나뿐이에요. 그러나 기도하고 구하면 오늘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구하면 일상이 우리의 기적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제 엘리사의 공적 사역으로 아람왕 군대를 격퇴하는 기사가 시작되는데요. 아람왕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진지를 정하고 구축하려고 할 때마다 이스라엘 왕의 사람을 보내 미리 방비하여서 수포로 돌아가는 일이 많아지게 되는 것을 오늘 아람 왕이 알게 됩니다. 8절부터 10절인데요. 그때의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아멘.
이것을 이상히 여긴 아람 왕은 아마 내부에 첩자가 있겠다 싶어서 신하들에게 따져 묻습니다. 11절입니다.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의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이런 말을 듣고 있던 한 신복이 선지자 엘리사가 신비한 능력이 있어가지고 왕의 침실에서 하는 말까지 모두 듣고 대비한다, 이렇게 소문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람 왕은요, 이러한 신하의 보고도 불구하고 엘리사의 능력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엘리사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믿었습니다. 이 엘리사를 잡아들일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많은 군대를 동원한 후에 그가 있다라고 하는 도단 성읍을 에워싸 버립니다. 12절과 14절입니다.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아멘. 어찌 보면 아주 훌륭한 전략인 것 같지만 오늘 이 행위는 다음 날 내일 보게 되어지는 내용 가운데 아주 어리석은 일이 되고 맙니다. 어리석은 아람 왕은 엘리사를 잡으려 하는 일이 사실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임을 몰랐습니다. 이 사건은 크고 작은 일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는 자를 하나님이 끝까지 보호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그러한 케이스인 것입니다. 세상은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능력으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분이시다는 사실. 또한 지금도 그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고 살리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시며 의뢰할 때 산성과 같은 주님의 보호 아래 오늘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다는 사실을 또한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자주 중대한 일에 간절히 주님의 공급과 보호를 구하면서도요, 실상은 사소한 일상은 주님의 도우심 없이 스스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것 또한 믿음이 아닌 것이죠. 오늘 엘리사가 보여주고 있는 이 크고 작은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의뢰하는 그 모습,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갖춰야 할 믿음의 태도인 것입니다. 모든 일에 그러므로 우리가 간구해야 할 그 일, 기도해야 할 그 일이 오늘 믿음의 진정한 모습이라는 사실을 오늘 엘리사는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때, 모든 상황 가운데서 오늘 주님의 공급과 보호하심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 한 달도 주님의 공급과 보호하심을 구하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